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TV. 한 이십 년 신을 모신 동기자 엄지보살입니다. 저는 있다라고 생각해요. 왜 그러냐? 다른 분들은, 물론 저도 부처님을 안 믿진 않아요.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희 집에 보면 지금 부처님이 안 계세요. 네. 저희는, 저는 내가 아기 때 꿈에 받은 게 우리나라 신은 산신, 용궁, 칠성이다라고 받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모시고 이 길을 가고 있어요. 그런데 우리네 무속인만이 내려오는 전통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리고 세법 내리지 않고 예법 아니 버리고 하니 정말 잘하는구나 할 때가 있어요. 그게 이제 굿할 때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선생님도 있고 저도 쓰는데, 예법이라는 건 옛날에 묵고리라는 게 이 산돈 던지고 점을 보시던 분들은 정말 그분들이 위대하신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분들이 남긴 책들이 있으면 서로 가지고 오려고 그러고, 왜? 그 전통이라는 게 있어요. 원 무속인 전통. 어떻게 보면 저희들도 사자예요. 그분들한테 정통으로 내리받은 게 아니잖아. 저는 정통 어머니가 전라도 분이세요. 근데 이제 전라도 분인한테 제가 내림굿을 받았는데 그 어머니한테도 옛날에는 이랬다. 옛날에 이렇게 했다. 지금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. 그런 게 저는 정말 우리 어느 때 제가 그래서 사극만 보는데 이백 년 전에도 우리 신엄마가 했던 말하고 똑같이 말을 드라마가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보면 아, 저 때도 저런 말이 있었는가, 아니면 지금 감독이 이렇게 바꾼 건가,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무속인도 원래 우리나라 뭐 신이 뭐 다 중국에서 뭐 따라온 신이라고도 하는데, 작두신 외에 뭐 사신별상 이런 분들은 또 외국 신이라고도 하는데, 우리나라 신의 우리나라의 고전을 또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옛날 얘기라도 그 딸들한테 전달이 돼서 그 딸들이 그 딸들한테 정식으로 이렇게 옛날에 우리 신엄마는 이랬더라, 이렇게 했는데 이게 예법이래더라, 이런 게 뭐 앞으로 더 좋은 무속인들이 나와서, 요즘엔 또 공부들도 많이 한 제자들이 많잖아요. 우리네처럼 뭐 주먹구구식으로 정말 영으로다가 아무 생각 없이, 저도 배움이 짧지만 정말 뭘 줘서가 아니고 공부를 해서가 아니라 오는 느낌대로 한 거 맞아요. 처음에도. 그러니까 왜 말 안 해주냐고 봤어요, 내가 우리 할아버지한테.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그거는 제자를 양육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 더 많다 적다를 떠나서, 물론 옳게 가는 분이 있는가 하면 바르지 못하게 가지 가는 분들도 있어요. 어떻게 다 좋은 사람들만 있으면 살겠습니까? 잘 못하시는 분, 가짜 무속인, 또 가짜 제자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진실로 손님들한테 대하고 하는 분들이 더 우러나 보일 수도 있지 않나. 꼭 다 나쁘다는 아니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